중대재해 발생 시 사고조사위원회 운영방법에 대하여 설명하시오.
건설사고조사위원회의 구성은 위원장 일 인을 포함하여 십이 인 이내로 구성하며 위원장은 국토교통부 장관 또는 발주청이 임명하고 전문 분야별로 출신학교, 직업 등이 편중되지 않도록 임명해야 합니다. 건설사고조사위원회 자격은 건설기술 업무와 관련된 공무원, 건설기술 업무와 관련된 단체 및 연구기관 등의 임직원, 건설기술 업무에 관한 학식과 경험이 풍부한 사람, 건설기술 관련 업체에서 십 년 이상 근무한 사람입니다. 건설사고조사위원회의 업무는 사고 관련 정보의 수집 및 정리, 건설사고의 경위 및 원인조사, 건설사고조사 보고서의 작성 및 결과보고, 건설사고 재발방지대책 권고 또는 건의입니다. 이상입니다.